안녕하세요 오늘은 댄싱퀸 댄싱퀸 한번 불러 볼게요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seventeen dancing queen feel the beat from the tambourine queen 자, 이제 해석해 볼게요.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 are. 너는 이다. 뭐요? The dancing queen. The dancing queen이다. Dancing이 춤추는 queen. 여왕. 즉, 춤을 잘 추는 여자를 이르는 말을 우리 dancing queen이라고 해요. dancing queen. 그래서 you are the dancing queen. 너는 댄싱 퀸이다. Young and sweet, only seventeen. 영, 영이 젊은 어린, and, and가 그 단어 자체에는 and지만 문장에서 들어갈 때는 d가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요. 단어 끝이 d로 끝나는 애들은 거의 문장에서 소리가 약합니다. 그래서 young and sweet 그래야지 young and sweet. 아닙니다. 영 and sweet. and. and는 그리고 라는 뜻이에요. 연결해줘요. 영, 젊고 sweet. 이 우리나라 말은 물론 단, 달콤한 이란 뜻이 있지만 사람을 비유할 땐 사랑스러운, 상냥한 이란 뜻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지금 사람을 비유하는 거니까 영, 젊고 s w 사랑스러워. 온니 세븐틴 온니+ 온니가 오직 겨우 겨우 세븐틴 17. 세븐틴이 17이 (17이죠) 그러니까 겨우 (17살이야) 그리고 영 젊고 영앤 스윗 젊고 스윗 사랑스러운 온니 세븐틴 17. 겨우 (17살인) 너는 댄싱 퀸이야. 젊고 사랑스러운 겨우 17살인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17 Queen. feel the beat f 댄싱 퀸 댄싱 퀸아 feel feel it 느끼다 라는 동사인데요 어 원래는 지금 여기서 명령문으로 쓰였죠 명령문의 특징은 주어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댄싱 퀸 하고 불렀어요 왜 그랬냐 강조할 때 강조하고 싶어 꼭 집어서 야너 말이야 라고 지명하고 싶을 때 이렇게 이름을 불러요 그래서 댄싱 퀸 feel, 느껴, 느껴봐. 뭘 느껴요? The beat, 빛이 박자, 리듬이라는 뜻이에요. 빛, 빛, 박자, 리듬을 느껴보래요. 어, from, 뭐뭐로부터 오는 리듬? The tambourine, the tambourine. 템버린, 이렇게 지정해줬을 때는 더를 쓰는 거에 막연한 그냥, 어, tambourine이 아니잖아요. 그 tambourine의 어, 리듬을 느껴봐. Dancing Queen, tambourine의 느낌 리듬을 느껴봐. Dancing Queen, feel the beat from the tambourine oh yeah. 할수 있다. 우리 능력을 얘기하자. 조동산 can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 댄스. 댄스가 춤추다. 즉 you can dance. 너는 춤을 출수 있어. you can dive. you can dive. 너는 자이브를할수 있다는 거죠? 자이브는 우리 춤의 일종, 춤의 종류 중에 하나예요. 그 자이브 춤을 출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힙합 춤이라는 게 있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이브라는 춤의 일종을 얘기해요. 그 자이브를 출수 있다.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Having. Having이 have, 가지다, 소유하다의 그 동사를 ing형으로 바꾼 거예요. 소리 안난 이를 지우고 ing 하면 진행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가지면서 가지면서 뭘더 타임 시간을 시간을 그냥 막연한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더를 붙여 준 겁니다. 그렇다고 그 시간이라고 꼭 지어, 집어서 말한 걸 해석은 안 할지라도 그렇게 하면 좀 어색하거든요. 막연한 시간이 아니니까 더타임인것 뿐이에요. 여러분이 지제 어랑 더랑을 헷갈리시잖아요. 어는 그냥 막연한 하나인 거고 더는 정해서 그 시간, 그 시간, 그냥 그 시간을 가지는 게 아니라, of your life, 너의 삶, 인생에서의 시간이니까, 인생에서의 시간이라고 정해졌으니까 더 time을 붙인 거예요. 그렇다고 그 시간이라고 해석은 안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뉘앙스 정해졌을 때는 더를 쓰고 그냥 막연한 거일 때는 어를 쓰는 거. 정해진 시간에서 지금 더를 쓴 거예요. Having the time. 가지면서 더 타임을 시간을 무슨 시간 of of가 뭐 뭐의 뭐뭐 중에라는 뜻이에요. Your life 너의 삶 life가 인생 삶이라는 뜻이에요. 너의 삶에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 또야 너만의 시간을 좀 가져 이러잖아 그만큼 즐거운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서라는 뜻이에요. 너는 춤을 출수 있어. 자이브를 출수 있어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서. You can 지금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은 주어 없이 동사 원형, 동사 원형으로 와서, 뭐, 뭐, 해! 라는 뜻이죠. 씨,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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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씨는 보다죠. 근데 가만히 있어도 보이는 걸 우리 씨라고 해요. 바, that, g i r that, a 좀 떨어져 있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that, a 라고 해요. 그래서, 저, 저, 저. 저, g i r 소녀를 봐. g i r 이 소녀. 또는 이제 좀 일반적인 젊은 여자를 읽었기도 합니다. 저 여자애를 봐, 저 소녀를 봐. Watch that scene. Watch도 보단데, watch는 좀 움직임이 있는 동작 이 있는 걸볼때 watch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watch TV 그러죠. 동영상 같이 움직임이 있는 걸볼때 watch. 그래서 봐 that 저 scene, scene. 장면 장면. 지 움직임이 있는 거잖아. 요저 장면을 봐. 씨는 장면이란 뜻이에요. 디긴다 댄싱 퀸. 디긴다 댄싱 퀸. 딕. 디이 땅을 파다라는 뜻이에요. 물론 뭔멋을 좋아하다, 즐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디기 인. 인이랑 합치면 뭔멋에 막 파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몰두하다. 뭔멋에 빠지다. 안으로 막다 파면서 들어가니까, 뭣뭣에 빠지다, 몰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d i 더 댄싱 퀸 빠져봐, 빠져봐, 더 댄싱 퀸에 빠져봐. 지금 명령문이에요. 주어 없이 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명령문. 뭣뭣해, 뭐뭐 빠져봐, 인더 댄싱 퀸에 빠져봐. 저 소녀를 봐, 저 장면을 봐, 댄싱 퀸에 빠져봐. See that girl, was that see? digging the dancing queen? See that girl, was that see? digging the dancing queen? See that girl, was that see? digging the dancing queen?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re You can dance, you can dive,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Who would see that girl? Was dancing, digging the dancing queen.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seventeen. Dancing queen.